여러분, 드디어 오늘입니다. 11월의 하이라이트, 무신사 블랙프라이데이가 시작됐는데요. 이럴 땐 애매한 제품 보시지 마시고 확실한 제품, 내년 내후년에도 손이 갈 제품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이테크 소재의 압도적인 경량 패딩, 블프 기념 할인가 다시 맞춰왔습니다. 900 필파워 솜털 깃털 95대5 화이트 마더구스부터 800 필파워 9대1 사양의 가성비 덕다운 패딩, 겨울 총장 장전 중이신 분들 오늘 영상 공유해두시고 해외 명품 경량 패딩들과 가격적으로 한번 비교해보세요. 분명히 만족할 만한 패딩 만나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하나씩 해부하러 가시죠. 첫 번째 에일러론 900, 어반사이드의 시그니처 모델이죠. 올해 충전재 스펙이 압권입니다. 우모량도 기본 제품에 비해서 13g을 더 올려서 118g으로 빵빵해졌고 필파워 900, 폴란드 프리미엄 pure white mother goose down quality는 9010 사양에서 95대5 사양으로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이보다 좋은 솜털 깃털 비율은 전 세계를 뒤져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반사이드 안에서는 이 1000 필파워까지 나오는데 필파워 공기 팽창력은 1000이 역시 탁월하고 미세하게 가볍지만 900은 작년에 비해 충전량이 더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보온성은 1000에 비해서 절대 뒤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일러론 900 원단은 10데니아 하이퍼드라이브 나일론을 사용하였습니다. 역시 아주 가볍고요. DWR 코팅이 되어 있어 가벼운 비 정도는 튕겨내고 발수력도 훌륭합니다. 거기에 은은한 광택감도 예술이죠. 또 디테일이 굉장히 실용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사이드 hand pocket 지퍼 당연히 들어가고요. 가슴 입구에 긴 지퍼를 추가해서 수납력을 높이고 안주머니 사양까지 넣어 실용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후드 부분 입구와 뒷중심 3점 스트링 스토퍼로 머리에 맞게 조여 바람을 확실하게 차단 가능하고요. 밑단을 조일 수 있는 스트링 당연히 있고 two-way 지퍼를 사용하여 아랫부분을 오픈할 수 있습니다. 기장감은 이 엉덩이를 충분히 덮어줘서 안정감 있게 느껴지실 거예요. 해외 경량 패딩들에 비해서 충전재 스펙이나 이 충전량, 디테일이 아웃도어, daily한 용도로 찾아보기 힘든 독보적인 퀄리티를 갖추고 있는 게 맞아요. 두 번째 에일러론 900 프로. 이거는 900에 비해 좀 더 아웃도어, 등산인들에게 포커싱을 맞춘 제품이에요. 원단은 도레이 에어타스틱 10데니아 나일론으로 교체해서 기존 에일러론 900 하이퍼드라이브 나일론보다 가볍고요. 찐 아웃도어 전문가분들은 10g, 20g 차이도 엄청 예민하게 보시더라고요. 어반사이드의 경량화에 대한 이 변태적인 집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퍼 입구를 길게 따서 아웃도어 활동 시 장갑을 끼고도 손을 넣을 수 있게 제작했고 안주머니를 추가해서 물건 수납력 역시 훌륭합니다. 3점 후드 사이드 조절 방식과 엉덩이를 살짝 덮는 기장감, stitching 포인트와 충전재 스펙은 기존 에일러론 900과 동일하게 갖추고 있고요. 좋았던 점은 이 프로가 컬러가 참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메탈릭 그레이도 세련되었고 stone brown이나 ash brown 컬러도 미래적이면서 일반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컬러감이죠. 올드하지 않은데 너무 트렌디하지도 않고 보기 드문 세련된 경량 패딩, 나는 찐 등반가다 하시면 프로 900으로 가세요. 세 번째 에일러론 프로 900X2 후드 다운 재킷. 에일러론 경량 패딩에서 무려 2배 정도의 추가 충전량을 다 때려박은 220g의 구스다운을 채워넣은 압도적인 볼륨감 있는 패딩입니다. 입었을 때 제가 깜짝 놀란 게 구름을 입고 있는 것 마냥 빵빵하고 포근함과 따뜻함이 느껴지더라고요. 15데니아 이 도레이 에어타스틱 원단을 사용했는데 기존 에일러론 라인들보다 원단이 살짝 질기고 두꺼워요. 기존 얇은 경량 패딩들은 원단 찢어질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이 제품 튼튼하게 마음 편하게 입으시면 됩니다. 블랙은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라이트한 그레이는 환하고 예쁜데 그냥 부티가 잘잘 흘러서 명품 디자이너 브랜드 패딩 같더라고요. 손목 부분을 보면 밴딩을 안쪽으로 말리게 숨겨놓아 부드럽게 잡아주는데 좀 더 미니멀하면서 감성적인 무드가 연출됩니다. 앞판 손을 넣는 긴 지퍼와 two-way 지퍼, 그리고 가슴 쪽 수납력을 높인 포켓까지 아웃도어적 디테일을 꼼꼼히 갖추고 있습니다. 후드 모자 충전재가 진짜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3점 조절 스토퍼 충실히 들어가 있어서 바람을 잘 차단해 줄 거예요. 실용성, 간지 둘 다 챙긴 어반사이드의 마스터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플래퍼론 800 후드 다운 재킷, 덕다운 800 필파워 9010 스펙의 경량 패딩입니다. 구스보다는 이 덕다운이기 때문에 블프 20만원대까지 떨어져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좋아요. 기존에 구스다운 경량 패딩이 있어서 좀 더 날렵하고 라이트한 무드의 간결한 패딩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주목할 만한 제품이고요. 겉감도 15데니아 도레이 원단으로 좀 더 질기고 내구도가 좋아서 평소에 편하게 막 입기에 좋습니다. 컬러가 딱 요즘에 많이 찾는 이 소프트한 톤의 트렌디한 컬러죠. 영하고 캐주얼한 감도도 갖추고 있고요. 가을이 긴 요즘 같은 시기에는 오히려 이런 제품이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요? 그래서 패딩 라인에서는 플래퍼론까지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반사이드의 이번해 히트작 에일러론 울트라 1000 필파워 제품도 할인가 좋았는데요. 후드 다운 자켓과 후드 없는 일반 다운 자켓, 제가 저번 달에 영상에서 딥하게 설명드렸는데 압도적인 사양의 경량 패딩 경험하고 싶은 분들은 이 제품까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어반사이드는 이 패딩도 잘하지만 하이테크 소재를 합리적인 가격에 정말 잘 녹여내거든요. 폴라텍 알파 플리스 제품들이 있는데 이거는 요새 명품 러닝 브랜드에서 많이 사용하는 소재예요. 지금 가격이 너무 좋아서 함께 소개해드려 볼게요. 다섯 번째 플랩 90 폴라텍 알파 다이렉트, 소프트한 기모감이 느껴지는 폴라텍 플리스 원단인데 원단이 살짝 성글게 짜여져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보온성을 잡아주면서 동시에 땀 배출이 탁월하기 때문에 세티스파이 러닝 같은 명품 브랜드에서 실제로 많이 쓰죠. 근데 어반사이드에서 16만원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격 좋은 거예요. 입어보시면 가볍고 원단 자체 신축성이 있어서 겨울철 러닝하실 때 입기에도 좋고요. 후디 부분도 쓰면 머리에 맞게 착 감겨요. 부피감이 적은데 따뜻해서 코트나 파카류 안에 레이어드하기에도 좋고 겨울뿐만 아니라 봄, 가을철 단품으로 입었을 때 제 역할을 톡톡히 할 겁니다. 특히 산 탈 때 이거 들고 다니면 활용도가 너무 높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디자인적으로 영하고 힙한 감성이라 올드하지 않게 일상에서 입기에도 좋고요. 저는 사무실에서 이 반팔 위에 걸쳐 있는데 이거 피부처럼 입고 있거든요. 오히려 니트보다 훨씬 쾌적하고 편하더라고요. 할인할 때 get하시면 좋겠죠. 여섯 번째 플랩 190 폴라텍 알파. 이 제품은 90 라인보다 짜임이 더 촘촘하고 따뜻한 원단이에요. 한겨울 아웃도어 활동 시 미들 레이어로 적합한 원단이라고 볼 수 있고 어깨 부분과 지퍼 라인을 보강했습니다. 90 폴라텍 알파 다이렉트는 러닝용으로 좋거든요. 근데 높은 산에 오를 때는 추울 수 있기 때문에 등산용으로 190 제품이 더 적합할 거예요. 일곱 번째, 미스릴 옥타 하이브리드 쉘 후드 재킷. 테이진사의 옥타라는 신소재가 요즘 아웃도어인들 사이에서 제일 핫하죠. 섬유 구조가 중심이 비어있고 9개의 방사형 돌기가 공기층을 형성해서 매우 가볍고 따뜻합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원단이 이 벌집 메쉬 조직으로 짜여져 있어 땀을 빠르게 배출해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미스릴 옥타 하이브리드 쉘 후드 겉감은 스판덱스, 고무줄을 섞지 않았는데 스트레치감이 좀 느껴져요. 따라서 입었을 때 탄성이 좋고 세탁 시 변형도 적어요. 이외에 디테일을 보면 손목에 손가락을 걸 수 있는 thumb hole이나 밑단 스토퍼 밴딩으로 잡아 바람을 막아주는 아웃도어적인 디테일 모두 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옥타 제품은 팬츠까지 셋업으로 출시되었는데 입었을 때 이 바지 정말 따뜻하고 신축성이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 허벅지 부분에 지퍼를 통해 땀 배출이 가능한 ventilation까지 넣어서 보온성과 쾌적함 둘 다 잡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후디도 좋았지만 일상에서 이 바지가 진짜 물건인 것 같아요. 한겨울 추울 때 이것만 입을 것 같다 라는 생각도 드네요. 여덟 번째, 카나드 프리마로프트 골드 리버시블 패딩 자켓. 프리마로프트 안에서 최상위 라인인 골드 크로스코어 충전재를 사용해서 단열력을 높인 라이트한 재킷입니다. 에어로젤이라는 입자를 혼합해서 구성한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 프리마로프트나 합성 충전재에 비해 훨씬 가볍고요. 공기 함유량 95% 이상을 머금어서 보온력도 훌륭해요. 후디가 없는 간결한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고 reversible 제품으로 뒤집어 입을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거든요. 스타일적으로 일석이조의 장점을 갖추고 있죠. 아홉 번째, 카나드 프리마로프트 골드 후드 패딩 자켓. 역시나 프리마로프트 안에서 상급 스펙의 골드 액티브 라인 충전재를 갖춘 후디 재킷입니다. 후디가 있어서 아무래도 아우터로서 단품으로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옆판 신축성 있는 원단으로 구성되어 활동성도 편하고 곡선적인 디테일도 트렌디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아웃도어 스펙을 갖추고 있는데 스트리트 스타일을 좋아하는 트렌디한 연령층에게도 잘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까지 여러분이 한꺼번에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블프 기념으로 어반사이드의 제품군들 쭉 다시 한번 훑어드렸는데요. 그 외 플리스 자켓들이나 뭐 기모 팬츠, 제가 예전에 많이 추천드렸던 지난 시즌 제품들도 할인 들어가고 있으니까 하나씩 살펴보시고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년 진화하고 있는 어반사이드, 분명 아웃도어에 기반하여 최상위 소재들과 디테일에 진심인 브랜드가 맞습니다. 그러나 늘 룩북이나 디자인 컬러들을 보면 일상, 데일리용, 캐주얼함을 갖추고 있어서 밸런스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내년에는 어떻게 진화할지가 기대됩니다. 활용성, 범용성이 넓고 세련된 감성 역시 더해져가는 보기 드문 국내 브랜드라 저 역시 늘 응원하게 되는 것 같고요. 현재 국내에는 대기업 아웃도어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쩌면 그 다음 세대를 이을 세련된 브랜드가 어반사이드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득이 되는 패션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탈패션이었습니다.